자, 그 다음은 우리가 flyctl을 이용해서 이제 어플리케이션 배포를 할 건데 여기서 어떤 식으로 배포를 하게 되냐면 이제 도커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제 컨테이너 방식으로 배포를 하게 됩니다. 자, 여러분, 이 도커라는 거는 이 배포를 하는 데 있어서 요새 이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, 거의 표준처럼 사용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 대충 대충 간단하게만 이제 소개를 드리면 도커는 이런 거예요. 자, 여러분, 자, 컴퓨터가 이렇게 A 컴퓨터가 있고 B 컴퓨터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여러분, A 컴퓨터는 뭐라고 할까요? 이제 윈도우라고 가정을 해보고요. B 컴퓨터는 뭐 맥이라고 가정을 해보죠. 그럼 두 이제 컴퓨터는 운영체제가 다르기 때문에, 그죠? 이 컴퓨터의 구성 요소나 이 작동하는 방식이 좀 차이가 날 겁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운영체제를 뭐 두 개 이상 써보신 분들은 윈도우에서 똑같은 프로그램이 있어요. 똑같은 프로그램이 있는데 윈도우에서 돌리는 것과 맥에서 돌리는 것이 좀 다른 것을 경험을 해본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경험이 없다면 윈도우랑 맥이랑 막 똑같은 프로그램인데 설치하는 방법이나 실행하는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또는 윈도우에서는 되는데 맥에서는 안 되고 맥에서는 되는데 윈도우에서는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프로그램이라는 건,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건 결국 이 운영체제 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운영체제의 여러 가지 이 기능이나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운영체제에서 지원하지 않는 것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. 윈도우에서 지원하지 않는 프로그램, 그 기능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돌아가지 않겠죠. 뭐 그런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맥에서 돌아가는 거를 윈도우에 설치를 했다고 해서 뭐 실행이 되지는 않겠죠. 이 운영체제 환경이 다를 테니까요. 그죠? 자, 이게 이런 비슷한 일이 이제 우리가 서버를 구축하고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하는 데서도 발생을 합니다. 자, A 서버가 있고요. B 서버가 있어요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이 A 서버에다가 뭐 프로그램을 여러 개를 이렇게 설치를 해요. B 서버에도 프로그램을 이렇게 여러 개를 설치를 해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빨간색이 여러분들이 만든 어플리케이션이라고 가정합시다.
자, 근데 여러분들 어플리케이션 만들 때 0에서 100까지 다 만들지 않잖아요. 그죠? 외부에서 라이브러리도 가져오고, 그죠? 아니면 운영체제에서 제공하는 어떤 기능도 사용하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죠? 자, 그러면은 이 빨간색 프로그램은 자기 혼자 완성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른 것들을 이렇게 갖다 쓴단 말이에요. 그죠? 자, 그리고 뭐 이 녀석도 혼자서 뭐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진 게 아니라 또 얘를 사용해서 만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. 프로그램들은 누가 이제 A 프로그램이 B 프로그램 사용하고 B 프로그램이 뭐 C 프로그램 사용하고 이렇게 서로 의존 관계가 좀 있단 말이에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얘 하나 이렇게 딱 없어지면은 뭐 이게 막 이렇게가 좀 막 다 안 될 수도 있고요. 좀 치명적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면, 자, 여러분들이 빨간색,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표현한 우리 어플리케이션을 A 서버에 배포했을 때와 B 서버에 배포했을 때 동일하게 잘 작동할 것이냐 라는 거를 확인해 보고 싶은 거예요. 자, A랑 B가 완전히 동일한 구성을 가지고 있으면 실행이 될 겁니다. 자, 근데 컴퓨터라는 게 항상 모두 다 똑같은 모양을 할 수는 없죠. 그죠? 사용을 하다 보면은 사용한 그 설치하는 프로그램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. 그죠? 아니면 운영체제도 똑같은 운영체제여도 윈도우 7이 있고 윈도우 10이 있고 윈도우 11이 있듯이 운영체제들, 이 서버에 사용되는 운영체제들도 각각 버전들이 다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B 서버에서 이 프로그램이 자, 이렇게 여기는 하얀색인데 여기는 노란색, 여기는 하얀색인데 여기는 파란색, 이런 식으로 구성이 조금 다르다거나 아니면은 여기는 존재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없거나 하면은 A 서버와 B 서버는 환경이 많이 다르죠. 자, 그러면은 이 빨간색은 여러분들이 A에 맞게 개발을 했다라고 하면 B에선 돌아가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B라는 컴퓨터에다가 내 어플리케이션을 구축을 하려면 이제 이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한, 이 빨간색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한 의존성, 그렇죠? A 서버에서는 이 노란색 뭐 동그라미 친 거, 요거 요 두 개가 반드시 존재해야만 내 빨간색 프로그램이 잘 실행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도 이렇게 이렇게 갖춰주겠죠. 그래서 뭐 다운로드를 받거나 해서 설치를 하거나 해서 갖춰주겠죠. 자, 그러면은 간단하게 해결될 것 같은데 이게 또 그렇게 쉽지가 않은 게 자, 이 파란색을 내가 이 빨간색에 맞게 하얀색으로 바꾸면 이 파란색이 또 얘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. 아, 반대죠. 이렇게 사용하고 있을 수 있어요. 그죠? 그러면은 갑자기 또 얘가 안 돼 버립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컴퓨터 안에 프로그램들은 이렇게 막 유기적으로 또 연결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를 내 어플리케이션을 위해서 바꾸면 다른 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되게 복잡하고 까다로운 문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지금 어쨌든 제가 이제 결론은 그거예요. 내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서버에 올려서 실행을 시키고 싶은데 서버마다 생김새가 다 다르니까 내 프로그램이 돌아갈 수도 있고 안 돌아갈 수도 있다. 이게 포인트입니다. 자, 좀 길어졌으니까 여기서 좀 끊고 갈게요. 이제 도커는 좀 많이 이 job description이나 그 여러 회사에서 조금 이렇게 좋게 보고 있는, 아, 알고 있으면은 좀 플러스가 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조금 말이 길어졌어요.